자, 여기 5형식 make, have, let. 자, make, have, let 다음에는 이렇게 목적어 오고 동사 원형 온다겠다. 그 5단원에서는 뭐가 나왔었니? 나머지 동사 나오고 목적어 나오고 to 동사 원형 나왔잖아. 이번에는 make, have, let 나오고 목적어 나오고 동사 원형. 자, 잊어먹지 마. 그래서 여기 페이지 10페이지. 자, 문제 보면 1번. 자, had made 나왔으니까 목적어 나오고 목적어야, she가 아니라 목적어 나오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 동사 원형 이렇게 와야겠지. 자, 그러면 이 have는 뜻이 먹다, 마시다, 가지고 있다. 먹다, 마시다, 가지고 있다. 이때는 일반 동사로 쓰이고 뭐뭐하게 시키다라는 뜻이 있다. 이제 이때는 사역동사로 쓰여. 사자가 무슨 사자라겠니? 일사자라겠잖아. 그래서 사역동사로 쓰인다. 그녀는 시켰다. 내가 뭐뭐 하는 것을. 그녀의 가방을 가져오는 것을. 자, 제인의 보스, 사장은 뭐뭐하게 만들었다. 그녀가 일하도록 하루 종일, all day, 하루 종일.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면 제인은 뭐뭐하게 했다. 어? 무엇이 이거 하도록, 쿠키를 굽게 하도록. 제인은 뭐뭐하게 했다. 내가 to부정사, 아, to부정사, 동사 원형, make, 굽도록. 약간의 쿠키를. 자, 그 다음에 그가 너를 방해하게 하지 마. 아, 명령문이다. 뭐뭐하게 하지 마. Don't. 자, let을 사용하라는 소리네. 어? Don't let. 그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에 disturb. 방해하다. 너를 방해하다. 그가 뭐 테이를 만나게 하지 마. Don't let him meet Tay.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녀는 뭐뭐하게 시켰다. 우리가 to 안 오고 동사 원형. Take a break. 쉬다야. 그녀는 시켰다. 우리가 휴식을 취하도록 시켰다. 나의 부모님들은 결코 허락하지 않는다. 내가 나가는 것을 밤에.
나는 도왔다. I help. 아, help는 준사역동사야. Help는 준사역동사로서 목적어가 오고 동사 원형 와도 되고 to부정사 와도 되고, 어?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 Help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 기억해라. Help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나 to부정사. 나는 도왔다. 그가 저녁을 요리하는 것을. 자, 그 다음 페이지 11페이지 too to 용법. 너무 여기에 형용사나 부사가 온다고 했었지? 형용사 부사 오고 너무 뭐뭐해서 이게 부정적인 의미야. 이게 너무 short 작아서 뭐뭐 할 수 없다. 이 문장 안에는 부정문 not이 안 들어가 있는데 할 수 없다로 해석이 되는 거야. 이게 너무 이거 해서 이거 할 수 없다. 너무 바빠서 이거 할 수 없다. 알겠지? 자, 그래서 얘는 또 뭘로 바꿨었니? So로 바꿔 쓰고 얘는 that 주어 할 수 없다니까 can't 이렇게 바꿨을 수 있었어. 그 나머지는 그대로 so busy that everyone이 주어니까 everyone can't play 이런 형식으로. 근데 여기가 과거면 어떻게 쓴다겠니? 여기도 과거 형태로 써야겠지, 동사를. 자, 그래서 여기 바꿔놓은 거 얘를 so로, 얘를 that 주어 can't로 할 수 없다로. 예? 자, 이제 1번. 이 빵은 나왔네. 너무 딱딱해서 먹을 수 없다. 너무 딱딱해서. 자, hard 뜻이 뭐냐면 열심히 이런 뜻도 있고 어려운, 딱딱한 이런 뜻이 있어. 자, 열심히 공부한다. 또는 이곳을 태희를 만나기엔 너무 어려워요. 또 이렇게 딱딱한. 그 소년은 너무 수줍음이 많아서 대화를 시작할 수 없다. 이런 형식이야. 그 소년은 너무 shy해서 이거 할 수 없다. 시작할 수 없다. Conversation, 대화. 너무 하고 이 too가 too to 똑같은 게 아니라 이 too야지. To 부정사에 너무 sick, 아파서.
To eat anything. 어떤 것도 먹을 수 없다. The boxes were too 이렇게 쓰고 too 썼는데 동사 원형 써야지. 그러니까 t 빼고 fit까지만. 이 문제는 너무 어려워서 풀 수 없다. 이 문제는 너무 어려워서 풀 수 없다. Too 너무 어려워서 to solve. 어? 자, 예. 꼭 이런 문제 꼭 서술형으로 뒤에 나온다. 어? 한번 해봐봐. 다시 안 보이고. 이 문제는 너무 어려워서 풀 수 없다. 이런 형식이야. 어? The problem is too 있어야 돼. 꼭, 꼭 시험 볼 때 is를 안 쓴 애들이 있어. 이거 동사를. 예? 너무 어려워서 to solve. 그들은 너무 늦어서 to save him. 그를 구할 수 없었다. 아, 너무 늦게 도착했다는 소리네. 너무 늦게 도착해서 할 수 없었다. To를 so로, 이걸 that 주어 can't로. That 주어 과거니까 can이 아니라 couldn't 이거 쓴 거야. 여기가 과거니까 can의 과거 couldn't. 그 다음 12페이지, 그 다음 페이지. 이것은 또 사역동사 나오고 사람 나오고 동사 원형 와야겠지. 그럼 동사 원형 쓴 거 이거네. 그의 granddaughter, daughter는 딸이란 뜻이고 daughter, granddaughter 하니까 손녀란 뜻이야. 항상 만든다. 그를 smile, 웃게 만든다. 닉은 너무 뭐뭐해서 뭐뭐할 수 없다. Too, too. 닉은 너무 화가 나서 say, 말할 수 없다. Anything. 어떤 것도. 학교 간호사, 자, 보건선생님은 허락한다. 무엇이 뭐하도록. 아, S 빼야겠지. 동사 원형. 자, 보건선생님은 허락한다. 허락했다. 그가 쉬도록. 응? 보건실에서 1시간 동안. 그녀는 너무 수줍음이 많아서 그녀는 였다. 어? Too shy. 그래서 친구를 쉽게 사귄다. 친구를 사귄다. To make friends. 친구를 사귀다. Make friends. To make friends. 어? 사귈 수 없었다. 이해되냐? 응? 그녀는 너무 수줍어서 to meet Tae, 테이를 만날 수 없었다.
자, 그 다음에 또 여기는 목적어 오고 동사 원형 왔으니까 여기에 make, have, let 와야 돼. Make, have, let, make, have, let 이렇게 와야 되고 사역동사 와야 되고 help까지. Help가 오면은 동사 원형 올 수도 있고 to부정사 올 수도 있고. 자, 이건 나머지 동사니까 못 오지. 자, 얘는 too 너무 short 작아서 뭐 선반 꼭대기 있는 선반에 닿을 수 없다. 자, so로 바꾸고 that 주어 can't로 바꾸고 야, 현재니까 that 주어 can't. 3번. 의사는 뭐뭐 하게 했다. 의사는 뭐뭐 하게 했다. 그가 동사 원형. Take medicine. 약을 복용하다. 약을 먹다. Take medicine. 약을 먹다. 로사는 매우 바빠서 바빴다. 그녀는 할 수 없었다. 대답할 수 없었다. 전화를 받을 수 없었다. 이런 뜻이겠지. 이 very를 too로 바꾸고 너무 바빠서 이거 할 수 없었다. Too로 바꾼 거야. To 다음 동사 원형. 응? 이걸 to로 바꾼 거. 이해될까? 어? 로사는 매우 바빴다. 너무 바빠서 뭔 말 수 없었다. 어? 그 다음 페이지 13페이지 9번. 어색한 부분, 아, make 나왔으니까 목적어 나오고, 아, to 쓰면 안 되고, 어? 자, 부모님들은 해야 한다. 뭐 하게 해야 한다. 그들의 아이들이 still, 아니, sit, 앉게 해야 된다. still. 가만히 앉게 해야 된다. 콘서트 하는 동안. 너무 일찍 to 동사 원형. have 써야겠지. 너무 빠르다, 이르다, 일찍이다. 점심을 먹기에는 너무 일찍이다. 11번. Ask 나왔으니까 사람 목적어 나오고 to 부정사 쓴 거. 나머지 동사. 이거 사역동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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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사 원형. 나머지 동사, to부정사. 사역동사, 동사 원형. 사역동사, 동사 원형. 알겠지?
근데 여기
Allow, allow를 갖다가 허락했다야. 그러니까 여기에 사람이 나오고 to부정사 쓴 거, 나머지 동사. 근데 이것을 let으로 바꿔 쓸 수 있다겠지. 그 let은 사역동사니까 이거 그대로 쓰고 여기 to를 빼면 돼. 그냥 ride. 어? 의미가 똑같아. 둘 다 허락하다야. 나머지 동사니까 to부정사 쓰고 사역동사니까 동사 원형 쓰고. 알겠지? 너무를 이것을 갖다가 이렇게 바꾸고 이것을 갖다가 that 주어 can't로 바꿨어. 응? 그러니까 이것 대신에 to 쓰면 되고 이것 대신에 또 to 쓰면 되고, 어? 이 to, 이 to. 알겠지? 나머지는 그대로 쓰면 돼. 이렇게 세상 쉬운 거. 자, 너무 늦어서 버스를 잡을 수 없었다. 과거니까 또 봐야겠다. 그럼 이 to를 또 that으로 바꾼 거 있어야겠지. 그래서 so that 주어 couldn't 과거니까. 그 다음에 여기들이 여자들 여러 명이니까 they를 쓴 거고. 자, 사역동사니까 목적어고 동사 원형. 사역동사니까 목적어고 동사 원형이 와야겠지. 나머지 동사니까 목적어고 to부정사 오는 거 맞고, 사역동사니까 목적어고, 자, 동사 원형. 어? 그 다음, 아, get은 나머지 동사. 이게 to부정사 써야겠지. Help to부정사나 동사 원형 다 써. To open도 쓸 수 있고 다 써. 자, 그러면 맞는 거 A, 그 다음에 C, 그 다음에 F. 알지? 나머지 의미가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은 너무 어려서 뭐뭐 할 수 없다. 혼자서 홀로 혼자서 여행할 수 없다. 자, 매우 어리지만 그는 여행할 수 있다야. 틀린 거지. 이 to를 so로 바꾸고 이 to를 that 주어 can't로 바꾸고 맞는 말이고, 이것을 또 매우 어려서 그래서 그는 할 수 없다. 혼자 여행할 수 없다. 왜냐하면 그는 매우 어리기 때문에. 의미가 다 통하잖아.